가자 민채야, 집에 이제. 뭐.
안녕하세요. 오늘이 일주일에 한번씩 열리는 장날이랍니다. 그래서 영상에 좀 담아볼까 싶어서요.
신아 먹고 잘 와. 네. 추감자 갖고 와.
어떻게 드릴까요? 떡볶이 하나. 음, 저는 아까 와서 다 사갖고 가서 살 건 없어요. 그냥 동영상으로 찍어보기만 하겠습니다. 복숭아도, 천도 복숭아도 벌써 많이 나왔네. 돈가스, 국, 도너츠, 날이 더워서 나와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운동을 너무 심하게 하고 왔더니 힘드네.
죄송한데 다 나갔어요. 네,
족발도 다 나갔대요. 족발 별로 맛있진 않은 것 같은데 족발 다 나갔대요. 힘들어요. 음, 양말 이쁘다. 바람이 이렇게 불어요. 여기는 시원해요. 이제는. 아까 전에 엄청 더웠는데 시원하답니다.
음. 아, 이런 곳이랍니다. 감사합니다.